어떠십니까? 요셉은 참으로 착하지요? 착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전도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요셉과 같이 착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전도하고 싶어지는 것이다. 또 이런 사람은 팔려 다니는 것 같지만 팔려 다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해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꿔 놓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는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하는 사람과 함께 해주십니다. 요셉과 같이 어떠한 현실 속에서도 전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꼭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